대설이란? 대설은 24절기 중 첫 번째 절기이며 양력으로는 12월 7일 또는 8일입니다. 대설은 겨울을 대표하는 기상현상 중 하나로 소설과 대비되는 절기입니다. 관련 영상은 위의 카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대설은 큰 눈 하루에 20cm 이상의 내리는 절기를 말합니다. 흔히 눈폭풍이라 고도 불리며 강풍과 함께 내리는 눈으로 인해 교통이 마비되고 농작물 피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. 대설의 원인. 대설은 북극에서부터 불어오는 찬 공기와 남쪽에서부터 불어오는 따뜻한 공기가 충돌하면서 발생합니다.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충돌하면서 발생하는 구름은 많은 양의 눈을 만들어내게 됩니다. 대설의 피해. 대설은 다음과 같은 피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교통마비. 눈이 많이 내리면 도로가 미끄러워지고 눈이 쌓여서 교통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. 농작물 피해. 눈이 많이 내리면 농작물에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. 가옥 피해. 눈이 많이 내리면 지붕이 무너지거나 나무가 넘어져 가옥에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. 인명피해. 눈이 많이 내리면 길을 잃거나 자동차 사고 등으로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대설 대비 방법. 대설이 예보되면 다음과 같은 사항을 주의해야 합니다. 외출을 자제합니다. 출발 전에 교통 상황을 확인합니다. 집안의 물품을 단단히 고정합니다. 차량을 안전한 곳에 주차합니다. 대설은 자연재해입니다. 대설에 대비하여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